자, 수투 RPM 사백십팔 번. 자, 아까 사백십사 번 문제랑 마찬가지야. 자, 원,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두 개의 접선이 이번엔 서로 수직이래. 어떤 이런 이차함수랑 여기 있는 밖의 점에서 요렇게 요렇게 접선을 그었는데 그게 수직이래, 이 말이야. 그럼 마찬가지잖아. 또 마이너스 사, 영에서 어떤 접점을 찾아야 돼. 그럼 이 접점의 좌표를 또 뭐라고 놓는데 t, 사분의 일 t의 제곱 플러스 a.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랑 이 t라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다 또 이용할 거잖아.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기울기 t 빼기 마이너스 사, t 플러스 사분의 사분의 일 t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영, 얘랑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분의 일 티, 얘를 미분한 거야. 얘랑 같다. 이걸 이용할 거고. 자, 그러면 얘랑 얘를 곱하면 사분의 일 t의 제곱 플러스 a는 이분의 일 t의 제곱 플러스 이 티. 자, 사 곱하고 시작할게. 사 곱하면 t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는 사 곱하면 이 t의 제곱 플러스 팔 티. 정리하면 t의 제곱 플러스 팔 티 마이너스 사 에이는 영. 자, 그래서 뭐가 궁금하냐면 지금 나는 이 접선의 기울, 얘랑 얘가 수직임을 이용해야 돼. 그럼 결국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가 수직이다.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다. 이런 걸 써야 되잖아. 이까지 이해돼요? 그럼 잘 들어봐. 여기에서 실근이 나올 거란 말이야. 근이 두 개 나오잖아. 원래는 이제 우리가 a라는 값을 알았지. 아까 사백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해서 이, 이 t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풀어서 t 값이 삼, 삼이랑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이 접점의 t 값을 찾았지. 근데 지금 접점의 t 값을 못 찾잖아. 왜? a를 모르니까. 그러면 결국 이, 이 접점의 한 좌표 얘를 티원이라고 놓고 얘를 티투라고 놓는 거야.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고 하면 이 아이의 두 실근이 티원이랑 티투가 되는 거겠지. 이까지 이해돼? 그럼 나는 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티원 더하기 티투가 마이너스 팔인 걸 알고 티원 곱하기 티투가 마이너스 사인 걸 알아. 그럼 네가 우리 아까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? 봐봐. 요 놈의 여기에서 t가 삼이 나오고 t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. 맞아. 그럼 아까 쌤이 이 아이의 기울기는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라서 여기에 넣어도 되고 이 아이의 기울기는 t에서 접선의 기울기니까 여기 넣어도 된댔잖아. 어차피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가 같다를 이용해서 난 풀었다고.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 요놈의 기울기 얘 m이 마이너스 이인 걸 찾았을 때 이 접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서 이 기울기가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걸 찾았단 말이야. 이놈의 기울기가 t점을 찾아서 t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난 지금 t를 모를 뿐이니까 얘를 티원이랑 티투라고 놨잖아. 두 개의 실근을 티원이랑 티투라고 놨으니까 그러면 요놈의 기울기는 뭔 거야? 이놈의 기울기는 이게 두 점 사이에 기울기. 얘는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. 어차피 똑같다고. 그럼 여기에다가 이, 이 접선의 기울기에다가 이게 기울기야, 이게 기울기. 여기에다가 티원을 넣은 얘가 티원, 아이고, 얘의 기울기가 티원인 거고. 아이고, 미안하다. 얘의 기울기는 여기에다가 뭐를 넣은 거? 티원을 넣은 거니까 이분의 일 티원이 기울기잖아. 이해돼? 그 다음 이 아이의 접점의 좌표가 티투인데 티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요놈의 기울기는 이 접선의 기울기에다 티투 넣은 거 이분의 일 티투잖아. 그럼 이 두, 두 접선이 수직이란 얘기는 이 두, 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니까 이분의 일 이게 기울기잖아. 이거 곱하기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고. 그럼 티원 곱하기 티투가 얼마라는 얘기야? 마이너스 사라는 얘기네. 아, 그래서 아까 티원 곱하기 티투가 마이너스 사이라며. 근데 티원 곱하기 티투가 마이너스 사인 걸 알았어. 그럼 결국 요놈과 요놈이 같아야 되죠. 그래서 결국 A가 얼마가 나와요? 일이 나오는 거네.